삼백삼십오 장 크고 놀라운 평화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크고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일생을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생각도 주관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기쁘게 받으시사 주의 나라 위해 성별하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주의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여, 세상 끝날까지 찬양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아멘. 우리 삼구삼 기도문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주신 대제사장이시며 부활하셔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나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지신 만왕의 왕이시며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며 역사하시는 참된 선지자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삶의 이유 되시며 내 인생의 모든 것 되시며 나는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창조의 능력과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성부 하나님, 십자가에서 구원 사역을 성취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임재하사 능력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 참된 영역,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참된 지력, 말씀이 성취되는 일에 도전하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참된 체력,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주의 일에 헌신할 수 있는 참된 경제력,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살릴 제자, 후대와 교회와 후대 살릴 중직자, 렘넌트가 살아나는 일렉의 축복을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의 응답과 이삼칠 살릴 빛이 은혜를 구하는 내게 충만히 임하게 하옵소서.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형상이 말씀을 통해 살아나게 하시고 내 영혼의 생기를 불어넣으사 영적인 힘이 회복, 회복되게 하시며 내 삶의 현장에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에 대한 전무후무의 응답을 주셔서 내 인생에 하나님의 작품이 되게 하시며 교회에 대한 전무후무의 응답 주셔서 교회 언약이 내 평생의 기도 제목이 되며 현장에 대한 전무후무의 응답을 가지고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고 중직자와 함께 현장을 살리며 렘넌트와 함께 시대와 세상 살리는 삼시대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한 구절 말씀입니다. 네, 저희가 한 목소리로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어, 우리 한 구절 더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네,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셔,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오늘 강단의 말씀 어, 가지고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방향과 목적을 전도와 선교 후대 사역에 맞추라 라는 어, 오늘의 말씀입니다. 어, 제가 요즘에요, 교회 안에 크고 작은 변화와 이 응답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 강단의 말씀의 성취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서 확인되어지니까요, 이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금토일 시대를 마음에 품고 실제로 움직이기 시작한 이 렘넌트 사역자 분들이 계시고요. 또 청년들이 말씀의 방향에 믿음으로 결단, 믿음의 결단으로 이 말씀이 떨어지니까요, 금토일 시대라는 언약을 붙잡고 곧바로 순종하기도 하고요. 또 한 중직자분은 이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이 새벽 기도에 도전에 계속 하고 계십니다. 또 한 중직자분께서는 지금까지 내가 다락방 교회를 다니고 있었지만 어, 이, 이 성경적인 전도운동이 무엇인지, 오기초가, 오기초가 무엇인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계셨는데 이 전도운동에 대한 마음을 품고요, 어, 훈련 받겠다 결단을 하셨어요. 그래서 훈련받는 가운데 어, 시간이 지나니까요, 이 영적인 사실로 현장을 바라보게 되고 실제로 최근에는 이 다락방의 문이 열리고 이 재창조의 능력의 말씀이 생명으로 들어가니까요, 영원히 살아나는 것을 보는 응답의 시간을 어, 갖고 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게 직분 때문에 훈련받겠다라고 개인적으로 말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 그런 것 어, 다 내 생각 또 내 자존심 같은 걸 다 버리고요, 제게 다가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에프엠대로 어, 하겠습니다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에프엠대로 함께 인도받고 있습니다. 어, 렘넌트 다락방 현장에 가서 어, 말씀을 나누고 또 포럼을 하는데 어떤 렘넌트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직 저는 이제 말씀이 잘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계속 말씀 어, 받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어, 고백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렘넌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전도사님, 저 지금 어, 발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놀래가지고 뭐라고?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까지 자신이 어, 이렇게 자신이 영적인 존재이기에 이 영적인 축복부터 받아, 받으려고 발악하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어, 그 렘넌트가 사실 중요한 어, 시험을 이렇게 앞두고 있는데 매일 새벽 기도회와 또 사문을로 하루를 시작하여서 이 자신의 영적 상태를 또 바꾸고 영적 축복부터 받고 하루를 시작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번 화요 집회 이 메시지에 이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이제 어, 정리하자면요, 말씀 성취의 흐름 속에 기도의 리듬을 찾으라입니다. 어, 이 강단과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말씀의 흐름이 우리 성도님들과 또 렘넌트들에게 전달되면서 이 말씀의 방향 맞춰 인도받는 성도님들과 렘넌트들마다 말씀과 삶이 분리되어 있는 이 힘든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어, 말씀 성취를 확인하니까요, 쉽고 이 되어지는 신앙생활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응답받아가는 성도님들의 특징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방향 맞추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배 드리는 이유가 또 기도하는 이유, 또 공부하는 이유, 또 훈련 속으로 들어온 이유 등 그 동기와 중심과 목적, 이 방향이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전도운동과 이 세계복음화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볼 이 본문의 말씀은 어, 우리가 삶의 방향과 목적이 전도와 선교, 후대 사역에 맞춰지도록 바꾸셔서 응답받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수요 예배 때 말씀 받았잖아요. 어, 그러므로 다시 확인된 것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 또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말씀 주셨죠. 그럼 우리 성도는, 나는 이 교회에 소속된 성도는 무엇이냐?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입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잘 이해한, 이해해야 한다라고 하시면서 어, 교회는 이 민주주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독재주의다 이렇게 말씀 주셨죠. 제가 어, 월요일에도 말씀 주, 말씀드렸듯이 신본주의, 이거와 같은 말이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예배 때 강단을 통해서 이 주의 종을 들어 쓰셔서 말씀으로 선포하십니다. 그렇다면 성도가 해야 할 일은 그 머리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잘 따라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럼 전도는 어, 복음을 누리는 대로 되어지는 이 전도운동, 오기초가 실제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라고 어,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우리 생명빛교회 우성실 목사님은요, 이 하나님의 방향과 세계 복음화를 위해 훈련, 어, 지금까지 계속 훈련 받으셨습니다. 또 지금도 계속해서 훈련 받으시고 계시죠. 근데 이곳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기에 이 생명빛 교회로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제자가 맞다면요, 그리스도의 제자인 목사님의 방향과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향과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고, 이 강단의 제자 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입니다. 이번 주 강단의 말씀을 통해 주신 어, 말씀처럼 어, 병든 현장, 방치된 후대, 이 버려진 이삼칠을 두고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요, 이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인 축복을 먼저 회복하고, 병든 현장과 방치된 후대, 이 버려진 이삼칠을 두고 기도함으로써 하늘 보좌의 능력이, 능력과 하나님의 이 힘 받아서요, 복음운동, 또 말씀운동, 전도운동에 힘써서 삼시대 살리는 것입니다. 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 건축이죠. 이삼칠 치유 서밋의 망대를 세우고 영원한 인생 작품을 남기는 주역, 이것이 우리가 받을 모든 축복인 것입니다. 여기에 주역 되시길 소원합니다. 지금 나에게 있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요, 나의 삶을 하나님께 완전히 방향 맞추지 못하고 있는 것이 진짜 문제임을 알고요, 말씀에 근거하여 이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방향에 믿음으로 결단하고 도전하여서 하나님의 새 일을 보고 증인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처 말씀입니다. 어, 렘넌트는 지금부터 세 가지를 꼭 해야 합니다. 첫째, 우리는 하늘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플랫폼 기도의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따라오게 됩니다. 둘째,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의미를 발견하는 파수꾼 기도를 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기도의 힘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셋째, 한 문제를 놓고 보좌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집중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을 모아 놓고 하신 사십 일 집중 기도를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근본적인 보좌의 응답이 따라옵니다. 이 응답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께서는 이스라엘이 보좌의 응답을 놓치고 속국되었을 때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는 과거의 영적 문제를 해결하신 영세전 그리스도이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어, 기도에 응답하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시요 재림주로 서실 그리스도입니다. 이분이 우리의 배경 되십니다. 어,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 주의 사자가 곁에 서서 주의 영광이 두루 비추었습니다. 그는 예언된 대로 모든 민족이 빛을 보도록 마구간에 태어나셨습니다. 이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nobody, nothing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어, 이 아무도 하지 않는 흑암 속에서 또 재앙 속에서 죽어가는 이 죽어가고 있고 죽어갈 수밖에 없는 이 병든 현장, 방치된 후대, 버려진 이삼칠에게 빛을 비춰야, 빛이 비춰져야 살아납니다. 이 성삼위 하나님의 빛이 어, 우리에게 비춰진 것처럼 말씀 빛을 가진 내가 빛 비추는 그때 진정한 영적의 축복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무도 하지 않는 이 일을 언약 붙잡은 내가 하면 되는 것이고요. 말씀하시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시기에 이 말씀의 방향 맞춰 이 흐름 속에 있기만 하면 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어, 있는 것이 되는 겁니다. 이 보좌에서 영광의 빛을 주시려고 그리스도께서는, 그리스도께서는 오셨습니다. 우리와 우리 교회를 보좌화시키고 현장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보좌화시키는 것입니다. 이 어제 본 어제 말씀드린 대로요. 사람에게 복음 하나님 그 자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행복입니다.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를 통해 나타내시고자 하는데 내가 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과 평화가 임했습니다. 그 사람은 밤에 들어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습니다. 멸시받는 목자에게 주의 천사가 가장 먼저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목자들에게 어, 가장 먼저 소식을 전한 이유는요, 깨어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하루의 시작에 보좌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낮에는 생각나는 모든 곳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도록 기도하고 밤에는 안테나의 비밀을 누리는 집중 기도를 시작하면 됩니다. 이 하나님의 방향인 영혼구원, 이 전도운동과 세계복음화에 말씀 붙잡고 기도함으로써요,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도록 하는 것이 내가 플랫폼이 되는 것입니다.
플랫폼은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입니다. 굳이 내가 찾아가지 않아도요, 사람들이 어, 찾아오는, 빛을 보고 나에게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찾아왔을 때 어, 쉽게 전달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 빛을 보고 답을 얻기 위해서 어, 찾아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면 어디에 가죠? 병원으로 가겠죠. 이 영적 원리도 같은 것입니다. 이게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를 가진 망대입니다. 내가 망대되고 우리 교회가 망대되고 내 현장이 망대되면 쉽습니다. 내가 계속해서 말씀 통해 어, 이 지금 계속해서요, 본부와 또 강단을 통해서요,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로 망대를 세워라 라고 하십니다. 어, 근본적인 보좌의 응답을 기도로 세워 응답받는 파수꾼으로 부르신 어, 우리 생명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또 중직자, 또 사역자, 렘넌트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언약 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참 평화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참된 영광의 빛이 임하게 해주옵소서. 참된 그리스도와의 만남이 일어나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어, 실제 기도 일곱 가지 이거 가지고 어, 이것이 어, 내게 보좌가 임하는 비밀이고요. 어, 실제로 어, 내가 플랫폼이 되고 파수망 안테나가 되는 파수꾼의 기도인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성부 하나님, 삼 저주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끝내신 주 예수 그리스도, 기도할 때마다 시공간 초월로 내주 인도 역사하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영적 세계, 물질 세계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이십사 누리게 하소서. 나의 과거와 복음화, 나의 과거가 복음화되어 영적 서밋의 발판이 되게 하시며 오늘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정확하게 언약을 붙잡게 하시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전도자로 교회와 후대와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생명을 소멸시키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네피림 전략이 후대와 이삼칠을 장악했음을 알고 날마다 그리스도의 안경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 자신과 현장과 후대를 흑암 문화로부터 지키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로 모든 것을 정복, 정복하는 영역, 지극히 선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력, 육신의 한계를 넘어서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체력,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예비된 빛의 경제 누리는 경제력, 생명 살리고 제자 세우는 인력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나타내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강대국이 멸망하는 이유와 복음을 놓치고 오랫동안 노예포로 속국 유리방황했던 유대인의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시급하고 중요하게 보시는 이삼칠 나라를 치유하여 서밋으로 세우는 어, 뜰을 현장과 교회 안에 준비하는 금토일 시대가 열리게 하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의 감추인 보화, 그리스도 안에 나를 발견하는 정확한 남은 자의 언약을 붙잡고 모든 문제를 뛰어넘으며 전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시대의 재앙과 살려야 할 현장을 보며 모든 것 초월하는 순례자의 길을 가게 하시며 오늘의 현실이 비록 무응답 같으나 보이지 않는 응답받는 최고의 시간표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영적 서밋으로 세계복음화하는 정복자를 꿈꾸게 하시며 네피림 문화로 인해 화려하고 대단해 보이나 속은 영적으로 병든 세상의 거대함에 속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것으로 근본을 치유할 영원한 인생 작품을 남기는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소원인 세계복음화를 위해 우리를 축복하시기 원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